구독! 얘가 유턴을 했네? 어, 아, 어떡하지? 와, 씨발, 좆됐다! 커피 흘렸다! 야, 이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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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피 얼룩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아, 씨발, 좆됐다! 야, 이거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빨리, 빨리, 야. 아, 좆, 야, 아. 아, 티를 뭘 버려. 이십만 원짜리인데. 아, 지금 조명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보인단 말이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흰옷, 커피. 준비물, 주방세제, 식초, 칫솔. 아, 식초 없어. 식초가 어딨어. 아. 아, 아. 어떡해. 퐁퐁? 샴푸? 탄산수 없어. 탄산수가 어딨어. 어? 퐁퐁, 퐁퐁? 주방세제? 주방세제로 그 부분만 문지르라고? 아, 씨발. 나시로 갈아입었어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